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김연아 지도자님. 야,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아니, 지도자님요.
예, 예,
여기 있는 분재가 전부 다 지도자님이 했는 거라 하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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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지도자님, 여기 있는 분재 중에서 가장 아끼는 분재는 어느 겁니까?
이거요.
어느 거요?
저 소나무.
이 소나무란 말입니까?
예, 예. 뭘로 보고 판단을 하는가 하면은, 요 숲이 보고 판단을 해요.
예?
숲이.
그게 뭐예요? 숲이?
이걸 숲이라 하는데, 이게 골 깊이.
아, 고래 깊이.
그 다음에 그 가장 안정적으로 돼 있잖아요. 나무 수형이 이렇게. 이 돌들은, 예, 돌은 이걸 다 가공을 여기서 했어요.
이 돌이네요.
그래서 아마 대한민국에서 이런 현무암에다가 심어가지고 나무는 한번 심어 놓으면은 다시 캐가지고 옮기기가 힘들잖아요.
예.
이거는 지게차로 떠가지고 항상 지로하면 위치도 바꿀 수 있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했습니다.
지도자님,
예.
신기한데요.
일로 와보시죠.
예, 예.
지도자님, 이 숲도 억수로 큰데 이것도 지도자님 거.
예. 예. 예.
앞에 지금 들어오는 입구에 저 가수원.
예.
지도자님, 이거 고향이시라요?
조집에서 태어났어요. 제가 58년 동안 저기서 살았어요.
그러면 아버지 탄광 다니셨어요?
아니요. 아버지는 농사를 지었고 방간을 하셨어요.
그 시절에요.
예.
그럼 이게 아버지한테 물려받은 땅입니까?
물려받은 땅이었었는데 내가 산 것도 있고 보증을 서가 경매가 다 넘어갔는 걸 다시 다 찾았어요.
이 땅을요.
예.
그럼 아버지가 그럼 여 농사 짓던 땅이네요.
예, 예. 고향을 떠나질 않았었어요. 고향을 군대 가는 거 말고는 떠나지 않았는데 결혼을 서울대병원에 간호사하고 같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보증서하고 부도가 나가지고 남들한테는 하기 좋은 이야기로 박사 공부하고 서울 갔다 가는데 그 이야기 못 하잖아요. 근데 지금은 돌이켜 보니까 뭐 인생 살다 보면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이제는 다 이야기를 해요. 먹고 살 길이 없어가지고 서울을 갔는데 서울 가가지고 1년 만에 운이 좋아가지고 강남구청장 상을 탔어요.
뭐 해가지고요?
이 서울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대치동 미도 아파트 옆에 가면은 그 양재천 길이 있습니다. 그 양재천 길에 조경공사 감독을 했는데 주민대표로 감독이라는 위치가 어떤 걸 알았을 때 제가 설계를 다 바꿔버렸어요. 양재천 길인데 거기에 소나무도 여기에는 소나무 가지고 왔고 조경석도 문경석이고 원두막도 문경 거예요.
우리 고향에 있는 거를
예, 예. 그러다 보니까 현대산업개발에 내가 눈이 보이는가 보여요. 거기에 조경관리팀장을 6년을 했습니다, 제가.
그럼 서울에서 그러면 살다가 이 조경하고 관련된 그걸로 어쨌거나 일이 돼붙네요.
예, 예.
그리고 이 아버지한테 이 땅 그럼 물려받았네요.
예, 예.
그러면 이 땅을 보증을 썼습니까?
예.
누구한테요?
지금은 임보증이 없어졌지만은 30년 전에만 해도 농민들 3명만 가면은 맞보증을 서면은 1억은 아주 쉬웠었어요. 근데 이 지역에 그때 보증 썼던데 전국의 신협, 부실신협이 문을 두 군데 닫았어. 그러다 보니까 나만 그런 게 아니고 이 지역에 도산한 농민들이 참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임보증을 쓰셨네요.
예, 예, 농협에 그래서 이제 지금은 그 보증제도란 게 없어졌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내가 농협 대출법, 대출 규정을 악랄하게 공부를 해가지고 지금은 농협 직원들한테 그걸 가르치고 있어요.
그러면 그 시절에 임보증, 서로 우리 흔히 말하면 맞보증이잖아요.
진짜예요. 예. 예, 예, 예.
집집마다 어른들 뭐 대출 농사 뭐 피해가 좀 있으면 뭐 농협에서 대출을 받을 어느 은행에 가서 대출을 받으려고 하면 임보증을 세워야 되는데 그 시절에
예. 예, 예. 예. 그때 뭐 수호가 수호 보증을 막 썼으니까 아는 사람은 다 알아요.
그래갖고 그래 보증서가 이게 다 뺏겼습니까?
다 뺏기는 걸 다시 다 찾았어요.
이게 지금 이게 얼마나 되는데요?
하천부지까지 요 농장 울타리에 있는 게 10,000평 정도 돼요. 그걸 동생하고 친매형하고 저하고 3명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그러면 집에 그럼 형제간이 몇 분인데요?
형제는 4남매예요.
사남매 중에 우리 지도자님 몇째입니까?
예. 아들로 맞이고 누나 둘 있고요.
예. 그럼 그 남동생이 있고.
예.
그러면 이 집에 장손이 땅을 그만 보증 잘못 써가지고 다 뺏겼다가 그래 서울 가가지고 말씀 따라 운이 좋게 이 조경 쪽으로 이렇게 해서 그럼 돈을 그때 많이 벌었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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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지금도 이렇게 보면은 내가 보증을 서가지고 부도가 났는 바람에 서울을 가서 엄청나게 좋은 마인드를 가지고 다시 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전화위복 되셨네.
예.
아버지한테 받아가지고 땅을 잃어버렸다가 몇 년 만에 이 땅을 찾았습니까?
예. 예. 20년 만에요.
예?
20년 만에.
20년 만에 아버지가 이 땅을, 근데 이 땅을 꼭 찾았어야 했습니까?
예. 그 이유가 동생도 저하고 생각이 똑같았어요. 아버지가 물려준 땅, 우리가 경매, 보증서에 경매 넘어가면 뺏긴 느낌이잖아요. 팔아먹더라도 우리가 되찾아서 팔아먹자. 예.
그 남동생하고 같이 해서 이 땅을 찾았는 거네요.
그렇죠. 예. 매형하고 3명이
매형. 근데 또 갑자기 또 매형은 그
친형제처럼 지내요, 지금도.
매형이야?
예.
그럼 그 매형도 그러면 이제 이 20년 만에 이 땅을 지도자님하고 막내 동생하고 매형하고
예, 예. 매형하고, 예.
이 땅을 20년 만에 찾았네요.
예, 예. 예.
그때 기분이 어떠십니까?
솔직히 말로 표현을 못했어요.
예?
말로 표현이 안 되더라고. 말로 표현이 안 된다고요. 그 기쁨은.
아버지한테 받은 찾았을 때.
얼마나 좋았는지 여기 하우스가 1000평짜리가 있었어요.
예.
그걸 혼자 다 뜯었습니다. 새벽 4시에 나가고 밤 8시까지. 얼마나 좋았는지.
이제 내 땅이라고. 지도자님 축하합니다.
예.
대단합니다.
예.
아니요. 저 카메라 보고요.
예.
동생한테
예. 의연아, 내가 너한테 고마움을 표현을 하고 싶어도 남자로서 마음이 애정스러운 표현을 못해서 미안하지만, 의연아, 지금까지 오면서 진짜 고생했다. 매형도 고생하셨고요. 내가 더 열심히 할 테니 이제 더 재미있게 더 열심히 살면서 이 대한민국 농민들의 표본이 한 되어보자. 형 믿어라.
사랑한다 해요.
의연아, 좋아해. 사랑하고.